네, 안녕하세요. 박영준입니다. 오늘은 룬닥스 배너 팬츠라는 거에 대해서 리뷰를 하고자 합니다. 배너 팬츠는 룬닥스의 가장 유명한 바지가 있죠. 그게 마케라는 바지입니다. 이거는 뭐 국내에서 어지간히 산점 타시는 분들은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겁니다. 그리고 또 이 바지에 대해서 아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근데 그 바지의 저렴한 버전이 이 배너 바지입니다. 제가 그 이유를 이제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이 주 원단이 LPC 원단이 마케하고 똑같은 겁니다. 마케가 스퀘어 미터당 181g 정도 나가는 그 두께를 가지는 원단을 사용합니다. 이것도 똑같은 181g입니다. 그래서 이 바지는 원래 설계되어 있는 자체가 우리나라 기준이 아니라 그 스칸디나비아의 여름 그리고 늦가을까지 여기에 기온에 적합한 바지입니다. 그러면 왜 이 바지가 주 원단은 마케하고 똑같은데 마케보다 저렴하냐? 이제 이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일 밑에부터 보시죠. 마케보다 바지 하단이 굉장히 심플합니다. 마케는 여기 고리도 달려있고 그렇죠. 그렇지만은 이거는 드랍 코드만 하나 있습니다. 근데 이 드랍 코드만 있는 게 또 장점이기도 해요. 왜냐하면 마케는 바지 하단에 복숭아 쪽에 그 발 복숭아 부분에 이게 그 보강재가 붙어 있습니다. 캐프로텍으로. 근데 이거는 보강재가 없지 않습니까? 또 그만큼 싸지는 겁니다. 대신에 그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이 바지는 밑단 줄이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마케 바지도 이제 숏 버전이 나오기 전에는 이 기장 문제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 어려움을 겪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는 그런 부분은 굉장히 쉬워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캐프로텍에 이 보강재가 없기 때문에 그만큼 싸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 무릎 부분에 스트레치 원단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엉덩이 부분에도 아주 넓게 스트레치 원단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편합니다, 바지는. 그런데 이 스트레치 원단이 쉘레 것이 아닙니다. 쉘레 것은 비싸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이제 그 자체 원단이에요. 예. 근데 입어봤는데 이 원단도 땀 잘 받아주고요. 예, 빨리 마르고, 예, 그 다음에 사방 신축성도, 예, 좋고, 쉘레 것이 아니지만은, 예, 그 다음에 보풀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예, 뭐 이렇게 바위에 앉든지 또는 뭐 야행을 가서 뭐 그 헬리녹스 의자에 아무리 앉아 있어도 보풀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게 장점입니다. 어쨌든 이거를 쉘러 원단을 포기한 대신에 가격이 그만큼 싸진 겁니다. 그 다음에 또 요 카고 팬츠 부분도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. 벨크로로 이제 열었다 닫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저는 마케 바지가 굉장히 예쁜 바지이긴 하지만 저는 이 그 허벅지 카고 팬츠는 좀 불만이었어요. 왜냐면 이게 손을 넣다 보면 이게 이제 그 지퍼 부분이 자꾸 손등에 이렇게 거슬려요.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쉽게 열고 쉽게 지퍼가 아니라 이렇게 툭 해서 그냥 바로 하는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이 바지에 그 오른쪽 주머니죠. 이쪽에 이제 오른쪽 주머니 안에 보면 원래는 이게 핸드폰 뭐 저기 뭡니까 주머니라 그러는데 요새 핸드폰들이 스마트폰들이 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기 안 들어갑니다. 저는 여기다가 주로 칼 같은 거, 라이터 같은 거 넣어 다닙니다. 예. 그 다음에 왼쪽 주머니는 이제 뭐 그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케하고 똑같은 부분은 또 여기 한 곳이 있습니다. 뭐냐면 이제 사타구니에 그 통풍 지퍼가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요 안쪽에는 메쉬로, 예, 부끄러운 부분이니까 혹시나 해서 여기 메쉬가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무릎 근처에 또 통풍 지퍼가 이렇게 하나 더 있습니다. 무릎 옆에 있습니다. 근데 마케는 이게 굉장히 길게 돼 있죠. 예. 근데 이건 좀 짧습니다. 이거 지퍼가 작게 들어갑니다. 예. 그래도 뭐 무릎 근처에 나서 땀 이렇게 젖는 거 또는 이제 그 사타구니에 땀이 차는 것들은 이 옷이 잘 막아줍니다. 그래서 저는 요새도 밖을 갈 때는 이 바지를 입습니다. 예. 그러니까 밑에서는 평상시에서는 괜찮고요. 그러니까 캐주얼로도 제가 입는데 캐주얼 입을 때는 별 상관없고요. 뭐 여름에 청바지도 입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러니까 뭐 이거는 근데 이제 산에 올라갈 때 이게 좀 덥죠. 예. 그러면 이제 그때 통풍 지퍼들을 다 열면 그나마 좀 많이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산에 올라가서 박짐 메고 올라가서 있을 때는 이제 저녁이 되면 이제 기온이 내려가지 않습니다. 그때는 예, 이 바지가 제대로 톡톡이 제 기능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바퀴하고 똑같은 부분은 이 허리 부분에 벨크로로 이게 그 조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마케하고 똑같습니다. 자, 이 바지는 우리나라 한여름에 그냥 마구 입기는 약간 더울 수 있습니다. 아무리 지퍼를 열어도. 그렇지만은 그렇게 아주 폭서인 경우가 아니라 그러면 산에 올라갈 때 입으셔도 크게 너무 덥다 이런 느낌은 없으실 겁니다. 그리고 일단은 이게 이제 배너라는 이 바지는 가격이 마케보다는 많이 저렴합니다. 그래서 그리고 또 바지 핏도 그 마케만큼 이렇게 쫙 달라붙지는 않지만은 상당히 슬림 핏입니다, 이 바지가. 그래서 그 부분도 왜 그런 대로 그 스타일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은 이제 그 배너라는 이 바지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해드렸습니다. 이 배너 바지 말고 제가 또 여름에 입는 룬닥스에서 나오는 바지가 있습니다. 그게 닐레니라는 바지인데, 그 닐레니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